안녕하세요. 한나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 외계인의 해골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외계인의 해골 같지 않아요? 이렇게 두상이 길쭉해가지고. <laughs> 네, 요거는 관통석인데요. 어, 옆으로 나 있고 우로 나 있고 뭐 상하로 막 뚫려 있는 아주 멋스러운 그런 관통석입니다. 그리고 수마가 엄청 이렇게 깊게 팍팍 되어 있어서 어, 정말 신기하거든요. 근데 석질은 뭐 강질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근데 어, 아주 수마가 다랭이 논처럼 계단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그래서 산간지방에 어, 그런 다랭이 논을 상상할 수 있는 그런 풍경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동굴같이 생겼잖아요. 이걸 보면서 야, 진짜 옛날에 이런 동굴에서 살아, 사람이 살면서 생활하지 않았을까. 어, 거기서 고기도 구워 먹고 밥도 지어 먹고 아이들도 기르고 하면서 어, 생활했던 그런 것들이 상상이 돼요. 네, 이렇게 보면 엄청 깊게 이렇게 뚫려 있죠. 네, 물고임도 밑에 있고요. 어, 왼쪽에도 물고임이 되고요. 그래서 아, 양쪽 위 상하로 볼 게 참 많아요. 네, 밑에 또 이 동굴은 평평 해가지고 어, 사람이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어, 공간이 쫙 이렇게 상상이 되거든요. 이렇게 돌을 감상할 때 자연 속에 내가 있다는 것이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그것이 바로 힐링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산수경입니다. 어, 봉 세 개가 겹봉으로 이렇게 같이 있죠. 어, 너무 멋지게 나와 있잖아요. 밑자리도 아주 평평하고 음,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산봉우리 밑에 어, 그 파임이 있어가지고 물이 고이거든요. 그래서 호수처럼 어, 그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그쪽이 물이 고이면서 또 봉도, 봉 모양도 굉장히 자연스럽고 오른쪽에 또 계곡이 그 협곡으로 막 돼서 그 물이 막 흐르는 그런 느낌도 있고요. 그게 참 멋스럽게 잘 빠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이제 반평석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어, 위에 오른쪽에 봉이 하나가 아주 큰 봉이 하나 있죠. 그 봉 밑으로 산 능선을 따라서 쭉 가다가 밑에 또 이제 바다가 쭉 팔, 펼쳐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자연을 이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네, 석질은 아주 좋고요. 단단하고, 어, 쇠소리가 나는 그런 계산의 특, 특성 있는 그런 돌이에요. 수마도 아주 잘 돼 있고요. 밑자리도 반듯하고, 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냥 자연 풍경입니다. 네, 요거는 사 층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층층마다 그 힘줄들이 이렇게 남아 있어 갖고요. 어, 굉장히 멋있어요. 마치 우주선 같기도 하고, 어, 또 어떤 건물 같기도 하고요. 또 배가, 유람선 배 같기도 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동물처럼 보이기도 해요. 심야에 사는 동물 있잖아요. 희귀하게 생긴 동물도. 이거 보세요. 막 힘줄이 쫙쫙 가 있잖아요. 이런 게 참, 어, 괴산돌의 특징인 것 같아요. 바다 깊은 빛이 안 들어오는 그 심해 바다 밑에 사는, 어, 그런 물고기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 또 몇 점을 함께 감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어, 새로운 돌들, 또 보지 못했던 돌들을 또 가지고 멋진, 어, 수석들을 가지고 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